오늘은 집을 장기적으로 비울 때 어떻게 식물을 관리하는지 쉬운 방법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재료들입니다. 쿠킹 호일, 키친타올, 그리고 물통. 키친타올을 적당하게 뜯어주시고 접어줍니다. 키친타올보단 손가락 네 마디 정도 짧게 뜯어주시고요. 접어둔 키친타올을 호일로 감쌉니다.
여기서 잠깐, 저는 지나가는 어둠의 공학자 왜건입니다. 쿠킹 호일로 납작하게 감싸면 물이 상당히 적게 흐르고요. 쿠킹 호일을 둥글게 여유있게 감싸면 물이 많이 흐르게 됩니다. 참고하세요 여러분.
완성입니다. 물통을 채워주시고요. 완성된 것을 물통에 담가주고 화분에 올려놓습니다. 그러면 모세관 현상으로 인해 물이 화분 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여기서 잠깐, 또 등장했네요. 이건 사이펀의 원리가 적용되어 물통을 화분의 위치보다 높게 잡아주셔야 물이 지속적으로 공급됩니다. 다들 과학 시간에 안 졸으시죠? 잠깐 집을 비우거나 짧은 여행을 갈 땐 적절하지만 장기적으로 비울 땐 옆집의 화분을 부탁하세요. 음, 유라가 만들었나 보군. 어디 보자. 모세관의 원리와 음, 사이펀의 원리가 적용되었군. <laughs> 아주 좋은 아이디어야. <laughs> 어. 페이스북에 심프팀 페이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심프팀은 실시간으로 다양한 정보를 공유합니다. 유튜브 페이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유튜브나 페이스북 댓글에 다음 프로젝트 아이디어 및 피드백을 주시면 정말 감사하게 받아드리겠습니다. 또한 선별된 아이디어에 대해선 소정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